오늘의 말씀 사무엘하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오늘의 말씀 사무엘하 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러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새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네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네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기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네, 우리 사무엘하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악할 수 있는가 그 끝판왕을 보려면 멀리 갈 것도 없이 우리 성경 속에서 다윗을 보면 사람의 악함의 끝이 어딘지를 적나라하게 볼 수 있게 되죠.
자신의 권력으로 유부녀와 잠자리를 했고 그 사이에 생긴 아이를 감추기 위해서 그의 남편 우리아를 그런 전쟁 한복판에서 예루살렘으로 불러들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은폐하고 덮으려고 했었던 다윗의 뜻대로, 다윗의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죠. 남편인 우리아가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잠자리를 하지 않고 장수들과 함께 그렇게 야영해서 잠을 잤기 때문이지요. 이 정도 갔으면 이제 거기서 멈추어야 할 텐데 다윗은 여기서 멈추질 않습니다. 그 우리아의 손에 청부 편지를 들려서 그 우리아를 적진 한복판에서 죽게 하라고 하는 명령을 요압 장군에게 내리게 되죠. 얼마나 잔인해져 있는지를 우리가 보게 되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편지를 받아든 사람을 죽이라고 하는, 영화에서 한 장면으로 떠올릴 만한 그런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여과 없이 이제 보여지고 있죠. 우리는 이 내용들을 읽어가면서 웬만하면 만약에 영웅담이라면 이런 내용은 성경의 기록에서 빼야 하지 않았을까. 만약에 제가 한 사람의 일대기를 쓴다면, 자서전을 쓴다면 이런 내용들은 아마 당연히 이제 빼야 될 텐데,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록이기 때문에 그 모든 개인의 그런 수치스러움과 더러움들도 여과 없이 이제 기록이 되고 있는 것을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성경일 수밖에 없겠다라고 하는 대목을 우리가 생각해 이제 보게 됩니다. 아무튼 요압 장군은 그 우리아의 손에 들려진 다윗 왕의 편지, 그것을 이제 받아들고 그 편지의 내용대로 우리아를 최전방에 가장 싸움이 맹렬한 곳으로 이제 세우게 되죠. 상식적으로 그렇게 성벽 가까이에 맹렬한 곳에 세우질 않을 텐데 그렇게 이제 우리아를 성벽 가까이에 세워서 결국에는 화살받이가 되게 했고, 우리아와 그리고 이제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용사들이라고 되어 있지만, 부하들이라고 되어 있지만 아마 정황상으로 미뤄보면 우리아가 거느린 우리아의 부대였을 가능성이 이제 농후하죠. 아무튼 그렇게 이제 우리아의 우리아와 우리아의 군사들이 이제 전사를 하게 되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전쟁은 암몬과의 전쟁인데, 다윗의 치세에 있어서 처음 패전한 상황이 이제 만들어지게 됐죠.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요압은 전령을 왕에게로 이제 보내서 이 패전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아마도 이렇게 가까이 성벽에 가서 전사를 하게 된, 패전을 하게 된 이런 여러 가지 정황에 대해서 다윗이 진노를 할 것을 이제 미리 염두를 해두고, 만약에 그런 물음을 하거든 전령에게 이제 어떻게 대, 어떻게 대답을 해라라고 말하는데, 그 대답은 우리 같이 한번 이십일 절 뒷부분을 보시면 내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이렇게 이제 답을 하게 되죠. 어, 이렇게 이제 답을 한 것 때문에 예, 다윗은 진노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또 반면에 답을 하고 있는가 하면 이십오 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지금 이런 모든 어, 그 보고를 받은 후에 다윗의 반응은 한마디로 말하면 뭐 전쟁에서 질 수도 있지, 전쟁에서 그렇게 죽을 수도 있지, 그렇게 이제 답을 해주고 있는 거죠. 일이 있은 후에 이제 이어서 뒤에 이어지는 장면을 보면 남편의 전사한 소식에 이제 밧세바는 슬피 울며 애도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냥 전례적으로 있는 애도의 장면이라고 하기보다는 이 밧세바가 남편에 대한 애정이 얼마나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대목, 동시에 아무 힘이 없이 다윗의 힘에 그렇게 이 밧세바가 끌려다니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 되기도 합니다. 대략 이스라엘의 애도 기간이 칠 일이니까 그 칠 일 이후에 다윗은 장례가 끝나자마자 밧세바를 데리고 와서 아내로 삼습니다. 그리고 아이를 낳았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면 원래는 이 아이를 사실 덮으려고 했었죠. 덮으려고 했다는 것은 우리아의 아들로 그렇게 하려고 했었던 계획, 그것이 실패되었고 이제 자기의 아들로 데리고 이제 나아가게 되는 것을 이제 보게 되죠. 이렇게 서두른 이유는 다분히 이 배경 속에는 이 다윗이 모든 상황을 빨리 덮어서 세워나가지 않게 한 그런 정황들을 우리가 이제 만나게 됩니다. 우리가 본문을 읽어가면서 브레이크가 고장난 마치 차처럼 그렇게 갈 때까지 가버린 부패한 인간의 끝판왕, 다윗을 우리가 목격하게 되죠. 성경은 이 다윗에 대하여서, 이 다윗의 악행에 대하여서 한 문장으로 평가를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이십칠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마지막 한 줄을 우리가 밑줄 쳐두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 다윗에 대한 모든 인생을 한 문장으로 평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그동안에 다윗이 어떤 업적을 남겼는지 하나님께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 그저 지금은 하나님 앞에 그는 악인일 뿐이다 라고 하는 것을 적나라하게 폭로하고 있는 장면을 보고 있는 것이죠. 특히 우리가 주목해 볼 단어가 있다면 보시기에 라고 하는 단어인데, 누가 보시기에죠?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라고 하는 거죠. 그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부터 오늘까지 본문에 보면 다윗은 마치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있죠. 그야말로 끝까지 달릴 때까지, 갈 때까지 가버리고 있는 이 다윗을 보면 그는 하나님이 안 계시는 그런 무신론자나 다름이 없이 행동하고 있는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 그 모든 과정, 자기는 하나님 마치 자기를 안 보는 것처럼 행동했을지 모르겠지만 누군 다 보고 계셨다? 하나님은 그것을 다 보고 계셨다. 그래서 내일 우리가 만나겠지만 나단 선지자를 이제 다윗에게로 보내시죠. 아무튼 하나님은 그 모든 행동들을 빠짐이 없이 마치 씨씨티비를 보고 계시는 것처럼 다 보고 계셨다. 이것을 인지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다윗은 전혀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보고 계셨다는 것이 인지되지 않죠. 두 가지 의미가 있겠습니다만, 하나는 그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이 그렇게 다 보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과 또 동시에 그것을 덮을 수 없다는 거죠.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서 보고 계셨다는 것은 덮을 수 있는 것이 단 하나도 없다라고 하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또 이 보시기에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준이라는 거예요. 그의 악함은 은폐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자신에게는, 또 사람들에게 은폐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실제로는 은폐되지도 않, 않는데 그렇게 은폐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다 보고 계셨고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이 죄라는 거죠. 흔히 우리가 코람데오라고 말하는데 여호와 앞에서는 그 모든 행위가 죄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말이 오늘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하는 의미가 될 것입니다.
다윗의 악이라고 하는 것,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하는 이 악, 우리가 앞에 부분, 앞에 부분도 다시 살펴보자면 한 여인, 그 여인을 사랑함이 아니라 욕정을 채울 대상으로밖에 여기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 힘을 쓸 수 없는 그 여인을 불러다가 잠자리를 하고 자신의 욕정을 채우고 있는 이 다윗의 악을 보게 되고, 또 그 사이에 생긴 아이의 문제, 그것을 덮으려고 남편을 적진에서 불러다가 은근히 은밀히 잠자리를 하게 하려고 거짓 호의를 베풀죠. 이 모든 것은 은폐하려고 했었던 다윗의 악, 말 그대로 거짓을 그렇게 일삼고 있는, 마치 처음부터 날 때부터 거짓을 일삼았던 사람처럼 그렇게 거짓을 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더군다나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아의 손에 편지를 들려보내죠. 어떤 편지를 들려보내죠? 이 우리아를, 이 편지를 받아든 우리아를 죽여라 라고 하는 편지. 그것을 누구의 손에? 우리아의 손에 들려보내는 그런 잔혹함, 잔인함을 네, 그렇게 여과 없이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그 편지의 내용에는 최전방으로 내몰아서 화살받이로 죽여라 라고 하는 잔혹함, 거기다가 자신의 군사들까지도 사지로 내모는, 그 한 사람을 죽이겠다고 다른 군사들까지도 사지로 내모는 그런 잔혹함, 그런 잔혹함을 거리낌 없이 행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거죠. 이런 모든 행위들을 단 한 줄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묘사하죠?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하나님 마치 계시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기만한 행위, 하나님이 다 보고 계셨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과거에 그가 어떤 업적을 남겼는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는 순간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의 헌신, 그리고 때때로는 그 원수 사울왕을 피해서 토굴 속에 살면서 지었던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시들, 마치 지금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전락하고 말았고 밑바닥으로 떨어지고 말았더라. 과거에 무엇을 했는지, 어떤 시를 남겼는지, 어떤 예배를 했었는지 하나도 중요하지 않죠. 지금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냐, 지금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 사람이냐라고 하는 것이 참 중요한데, 죄가 얼마나 무서우냐 하면 그 모든 업적과 그 모든 하나님과의 추억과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순간들을 다 물거품이 되게 만들더라라고 하는 거죠.
이 죄는 이렇게 파괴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오늘 묵상을 하면서 이 다윗이 누가 되느냐 하면 내가 다윗이더라. 오버랩 나는 바로 그 자리로 나가야 해요. 죄가 얼마나 파괴적이냐 하면 다윗의 인성, 그리고 다윗의 지도력, 그리고 다윗의 신앙까지도 한 방에 무너지게 만들더라. 이것은 뭐 예수를 믿든지 믿지 않든지 모두에게 해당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 당연히 죄인이지만 예수 믿는 사람도 죄가 용서받았을 뿐이지 여전히 죄의 파괴적인 영향력 아래 살아가고 있죠. 그래서 마치 예수님 믿었을 때는 천사인 것처럼 그렇게 여겨지는 변화가 있었지만 죄의 점령을 당하면 언제 그랬느냐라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인성이 바닥인 사람이 되고 말고 그의 모든 판단이 굳게 되어지고 자신의 야욕을 채우려고 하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게 되고 신앙은 그야말로 밑바닥으로 내던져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일어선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하는 말을 우리 마음속에 담아야 하는 거죠. 다윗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죠? 참 사랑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사람에 대해서도 사람을 깊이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었죠. 심지어는 나중에 이제 우리가 만나겠습니다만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 보면 다윗의 삶을 돌아보면서 한 어떤 행동을 이제 반추하는 내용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예루살렘을 점령하려고 올라갈 때에 그 예루살렘 안에 그 군사들이 들어가서 물을 떠와서 다윗에게 바치죠. 그 물을 마시고 싶어 했는데 그 바친 물에 대해서 내가 군사들의 피값으로 가지고 온 물을 받을 수 없다, 마실 수 없다 그러면서 바닥에 쏟을 정도의 군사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그런 사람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원수 사울왕에 대해서도 진정한 애가를 우리가 봤었잖아요. 만들어서 지어서 부르는 정, 그 원수에 대해서 장례를 정성껏 치러주는 그런 사람이었고, 또 그의 손주인 이스보셋을 자기의 또 상에서 먹을 수 있도록 그런 배려까지 하는 그런 사람이었죠. 적장이던 아비새의 죽음에도 역시 그렇게 애가를, 애도를 하는 그런 아름다운 따뜻한 사랑의 사람이었던 것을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마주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정말 괴물이 되어버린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거죠.
이 다윗의 모습이 사실은 나의 모습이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나와 다윗은 별개가 아니라 그 다윗의 두 얼굴이 나의 두 얼굴이다. 내가 바로 다윗이나 다를 바 없는 사람이다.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 있지? 왜 사람이 이럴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에서 내가 이럴 수 있음, 그리고 내가 바로 이런 사람인 것을 확인해야 하는 거죠. 바울은 그렇게 말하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그것에 대해서 참 여러 가지 논란이 있지만 예수 믿기 전이다, 예수 믿은 후다. 저는 다분히 다윗만 보더라도 예수 믿고 나도 여전히 죄에 점령되어 있는 바울의 모습이라고 여겨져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여전히 죄에서 벗어날 수 없는 죄의 영향력 아래 있는 사람이라는 정직한 고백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 안에 끊임없이 봐야 될 것은 성령의 열매 그리고 죄의 열매, 이 두 가지는 항상 공존하고 있다는 거죠. 내 안에 두 얼굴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에 붙들리지 않으면 죄에 붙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죄를 죽이지 않으면 죄가 나를 죽일 수밖에 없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지막 호흡이 끊어질 그날까지 우리는 죄와 싸워야 하는 거죠. 그런데 죄와 싸운다는 것은 나는 죄를 이길 수 있어 라고 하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가장 정확하고 확실한 방법은 성령에 매이는 거예요. 매 순간 항상 성령 충만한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성령을 의지하는 자리로. 내 자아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아는 이렇게 무기력할 수밖에 없기에 늘 성령에 매여서 성령에 붙들리는 자리로 나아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라고 하는 평가, 혹시 내가 받을 평가가 아닌지를 돌아보면서 늘 죄에 묶여있는 자가 아니라 죄에 점령당한 자가 아니라 성령에 매여 있는 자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보길 원하는 것은 사실 이렇게 끝판왕으로 달려갈 때까지 브레이크 걸어주는 사람이 없었다는 거. 특별히 요압이라고 하는 사람, 다윗에게 있어서는 사촌 관계가 되는 사람인데 이 요압과 같은 사람이 내 옆에 있을 때 더욱 위험한 지경으로 내달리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죠. 이 요압은 아마 충신으로 여겨지는 사람이었겠죠. 그런데 요압은 충신이 아니라 충견일 뿐이다. 하라는 대로 모든 것을 다 하는 충견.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어야 될 텐데 다윗에게는 그야말로 최고의 자리에 올라가 앉아 있으면서 그렇게 말해줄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는 거죠.
그렇게 말해주는 단 한 사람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 내 주위에 나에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내 주변에 어떤 사람으로 가득한지, 나에게 아부하는 사람이라 또 나에게 좋은 말만 해주는 사람, 내가 하는 말에 제동이 없이 그저 박수만 쳐주는 사람만 가득하면 나는 결국에 갈 때까지 가버리는 사람이 되고 말 것이다. 혹시 내가 힘 있는 자리에 있다면 더욱 경계하셔야 돼요. 사람은 그렇다네요. 아부하는 사람을 좋아한대요. 나에게 내가 해주는 대로 박수 쳐주는 사람을 다 좋아한대요. 누구든지. 그런데 그게 망하는 길이거든요. 자기를 망하게 하는 길로 가는 것. 이 편지를 받았을 때 아닙니다. 단걸음에 달려와서 그렇게 하셔서는 안 됩니다. 이 사람 정말 충성스러운 사람입니다. 이 말을 할 수 없는 거죠. 이미 그 자리가 그런 말을 들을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게 나를 감당할 수 없는 자리로, 브레이크 고장난 자리로 그렇게 달려가게 만들더라. 그래서 스스로가 내 주변에 쓴소리 해줄 수 있는 사람 한 사람을 두는 것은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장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갈 때까지 가버리는 다윗의 악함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하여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다 말씀하시는 그 말씀 앞에 다윗이 아니라 내가 서 있어야 함을 봅니다. 예수 구원의 은혜가 아니라면 지옥으로 갔어야 될 악랄한 죄인인 나를 보게 하시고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 가운데 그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정 되게 하옵소서. 여전히 죄가 나를 주장하기에 그 죄에 붙들리지 않도록 성령에 매이게 하시고 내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잘못된 판단을 내릴 때에 아니라고 말해줄 수 있는 한 사람을 붙여주셔서 귀를 열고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겸손함이 있게 하시고 듣는 귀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온전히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